안녕하세요. 작곡가 차은선입니다. 오늘은 시편 14편의 3절을 한번 배워보시겠습니다. 3절은 시작합니다. 네, 시작합니다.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네, 이스라엘의 구원이부터 가겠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 자, 여기 원하도다 여호와께서를 조금 뭉칠 거예요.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네, 거기 다시 한번 할게요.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네, 잘하셨어요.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기뻐하리로다. 아멘. 네, 여러분 가사가 많은데요. 1절은 리듬이 정해져 있지만 2절, 3절은 그 가사에 맞게 연주하시는 분이 자유롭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형태로 했는데요. 제가 한 리듬 형태를 그대로 하셔도 되고 여러분이 안 한 이 리듬보다 다른 리듬이 좋아하면 여러분이 좋은 리듬으로 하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